여러분 혹시 지금 딱 떠오르는 사람 한 명 있으세요? 내 이름을 정말 다정하게, 또렷하게 불러주는 사람이요? 오늘은 바로 그 이름이 가진 놀라운 힘, 그리고 그 힘을 우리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아마 대부분 아, 맞아 하시면서 마음이 좀 따뜻해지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. 그쵸? 그냥 저기요, 나 어이 하고 부를 때랑은 정말 느낌이 다르잖아요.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묘묘하지만 아주 결정적인 차이에서 시작됩니다. 보세요. 우리는 정말 자주 사람을 이렇게 부르죠. 왼쪽처럼 저기요, 신입 이렇게 역할로 부를 때가 있고 오른쪽처럼 지민님, 민수님 하고 이름으로 부를 때가 있어요. 이 정말 사소해 보이는 차이가 관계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원칙은 바로 가장 달콤한 소리에 대한 건데요. 그게 뭘까요? 네, 바로 여러분의 이름입니다. 누군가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준다는 건 그냥 예의를 차리는 걸 넘어서요. 관계 자체를 바꾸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인간관계의 거장이죠. 데일 카네기가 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한 사람의 이름은 그에게 있어서 어떤 말보다도 가장 달콤하고 중요한 소리다. 이게 뭐 조금 과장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요. 사실 이 한 문장이 모든 인간관계의 핵심을 꿰뚫는 그런 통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맞아요. 바로 이겁니다. 누군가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준다는 건요. 당신은 그냥 여러 사람 중 한 명이 아니에요. 저한테는 정말 특별하고 구별되는 한 사람입니다. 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과 같아요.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그 마음이 상대방에게 고스란히 전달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 원칙이 우리 실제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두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그 힘을 한번 생생하게 느껴보려고 합니다. 하나는 회사에서, 또 다른 하나는 우리 동네의 아주 작은 가게에서 실제로 일어난 이야기예요. 첫 번째 주인공은 지민 씨입니다. 오랫동안 꿈꿔왔던 IT 회사에 신입 개발자로 입사했어요. 첫 출근 날 엄청 설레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불안한 마음을 안고 회사 문을 열었겠죠. 그런데 막상 회사에 가니 며칠 동안 아무도 지민 씨의 이름을 불러주지 않는 거예요. 다들 그냥 신입, 막내, 뭐 막내 씨 이렇게 불렀죠. 물론 뭐 악의가 있는 건 아니라는 걸 알았지만 그래도 마음 한구석이 좀 서운해지기 시작했어요. 하루 종일 이름 대신 이런 역할로만 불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아, 나는 이 회사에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신입이라는 기능인가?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죠. 바로 그때였습니다. 어느 날 오후 복도에서 프린터 때문에 쩔쩔매고 있는데 한 선배가 다가와서 말을 걸었어요. 바로 지훈 씨였죠. 그가 이 어색한 패턴을 완전히 깨버립니다. 지훈 씨가 이렇게 말했어요.
혹시 이지민 씨 맞죠? 환영해요. 와주셔서 정말 기쁩니다. 와, 이 한마디. 이 한마디였습니다.
그 순간 지민 씨는 정말 깜짝 놀랐대요. 처음으로 누군가 자기 이름을 제대로 불러주는 거잖아요. 아, 드디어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이 있구나. 나는 여기서 그냥 신입이 아니라 이지민이구나. 바로 그 순간 회사 안에서 하나의 사람으로 인정받는 느낌을 받은 겁니다. 긴장도 풀리고 회사에 대한 마음도 활짝 열리기 시작했죠. 자, 이번엔 좀 더 우리 일상에 가까운 이야기로 가볼까요? 주인공은 민수 씨입니다. 야근으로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가다가 동네에서 우연히 작은 카페 하나를 발견하게 돼요.
뭐 특별할 건 없는 그냥 평범한 카페였어요. 근데 이상하게 야근하는 날이면 자꾸 그곳이 생각나서 몇 번 더 가게 됐죠. 그리고 세 번째 방문하던 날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. 카페 주인이 민수 씨를 보더니 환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"어, 민수님, 늘 드시던 아메리카노 맞으시죠?"
민수 씨는 순간 멈칫했죠. 내 이름을 어떻게 알지? 싶으면서도 기분이 되게 좋았대요. 알고 보니 주인분이 지난번에 카드 결제할 때 영수증에 찍힌 이름을 잠깐 보고 외워뒀던 거예요. 자주 오실 것 같아서요 하면서요. 정말 별거 아닌 행동이잖아요.
하지만 바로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민수 씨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. 생각해 보세요. 회사에서는 사번이나 직급으로 불리는데 여기서는 나를 민수라는 온전한 개인으로 기억해 주잖아요. 결국 민수 씨는 더 화려하거나 커피가 더 맛있는 다른 카페 대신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는 이 카페의 완전한 단골이 되었답니다.
자, 지민 씨와 민수 씨의 이야기 어떠셨나요? 이 놀라운 이름의 힘, 이제 우리가 직접 써먹어 볼 차례입니다. 아, 근데 어떻게 시작해야 하지? 싶으시죠? 걱정 마세요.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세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.
첫 번째는 이름 되새기기예요. 누군가를 만나고 헤어진 다음에 혼자서 그 사람 이름을 한번 소리내서 말해보는 거예요. 이지민, 이렇게요. 그럼 기억에 훨씬 잘 남아요. 두 번째, 메시지 보낼 때 꼭 이름을 써주세요. 그냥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지민님 안녕하세요. 이렇게요. 메시지가 훨씬 따뜻하고 개인적으로 느껴질 겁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명찰을 읽어주는 거예요. 카페나 식당에서 계산할 때 감사합니다, 지훈님 이렇게 말하는 거죠. 처음엔 좀 쑥스러울 수 있는데 상대방 표정이 확 밝아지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.
자, 이제 이론은 끝났습니다. 여러분이 직접 이 힘을 실험해 볼 시간이에요. 뭐 거창한 계획 같은 건 필요 없고요. 오늘 딱 하루 동안만 해볼 수 있는 아주 작고 재미있는 도전 과제입니다.
오늘 하루 동안 딱 3명, 딱 3명만 정해보세요. 그리고 그 사람의 이름을 아주 의식적으로 한번 불려주는 겁니다. 매일 보는 직장 동료도 좋고, 뭐 가장 가까운 가족도 좋고요. 자주 가는 동네 가게 사장님도 괜찮아요. 진짜 누구든 상관없습니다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늘 부르던 대로 팀장님이 아니라 지연 팀장님. 그냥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민수 씨 안녕하세요. 고마워요 대신에 고마워요 지훈님. 이렇게요. 정말 작은 변화 같지만 그 영향력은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클 거예요. 이것만 기억하세요. 사람은요, 자기 이름을 기억해주는 사람을 절대 잊지 못합니다. 이름은 마음을 여는 가장 강력한 열쇠거든요. 대단한 기술이나 비싼 선물이 아니에요. 진심을 담아서 상대방의 이름을 불러주는 그 작은 노력 하나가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고 평범했던 관계를 아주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. 오늘 여러분이 진심을 담아 이름을 불러준 바로 그 한 사람. 어쩌면 그 사람은 평생 당신을 잊지 못할지도 모릅니다. 당신을 아주 특별한 사람으로 기억하게 될 그 사람은 과연 누가 될까요? 오늘부터 직접 한번 그 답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